안녕하세요. 배지 원장입니다. 자, 여러분들 현대시입니다. 현대시는 긍정, 부정 하는 거 잊지 마세요. 저 요거 계속 매번 작품마다 반복하고 있습니다. 자, 한용운 해당화 들어가 볼까요? 뭐 한용운은 기출시인이에요. 그리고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한용운이 어떤 사람인지는 잘 알고 있잖아. 독립운동가이자 <laughs> 시인이자 그리고 불교 절대적 진리를 추구했던 스님이었다는 건 알고 계시죠? 자, 이 얘기 왜 하는지 시를 가면서 출발하겠습니다. 자, 당신은 해당화가 피기 전에 오신다고 하였습니다. 자, 한용운 시의 요거 지울게요. 한용운 시의 모든 시들의 공통적 특징이에요. 항상 당신이라든가 님이 출연하죠. 님, 임 혹은 당신이 출연을 해서 그 사람이 지금 내 옆에 없어, 부재. 그래서 너무 그리워. 그래서 반드시 오기를 기다려. 대부분의 이런 시거든. 얘도 그러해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의 임이 그러면 무엇이냐는 조금 이따가 정리하면서 들어가겠습니다. 당신은 해당화가 피기 전에 오신다고 했다라는 소리는 지금 현재 당신이 내 옆에 없다는 소리죠. 부재한다는 소리지. 근데 봄은 벌써 늦었어요. 어? 봄이 벌써 늦었다는 건 봄이 오고도 이제 늦었다는 거죠. 그래 봄이 와버렸는데 그러면 당신이 왔냐고요, 지금. 분명히 다시 한번 정리를 합니다. 봄이 와야 얘들아, 봄이 와야 해당화가 피는 거예요. 해당화는 살짝 봄에 조금 봄에 지난 여름에 전쯤에, 그러니까 봄이 되면 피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봄이 오면 혹은 해당화가 피면 온다는 걸 같은 계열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봄과 해당화를 살짝 뒤쪽이지만 이렇게 내가 그 뒤쪽으로 쓴 거야. 그 선상에서 놓고 보면 된다는 거야. 그래서 해당화 피기 전에 오신다라고 했다는 것은 뭐냐면 쉽게 얘기하면 당신이 오신다라고 했다라고 하는 건 이쯤이죠. 이쯤. 해당화 피기 전. 그러니까 어쨌든 봄과 해당화가 피는 그때쯤이라고 이제 보신다는 거예요. 그때 오신다고 했는데 봄이 벌써 늦어버렸다는 건 봄이 벌써 늦었어요 라는 건 지나갔다는 소리. 이게 벌써 오고도 남았다는 소리인 것 같은데? 그래서 뒤를 보니 봄이 오기 전에는 어서 오기를 바랬는데, 왜냐면 님이 오니까 봄이 오면. 근데 막상 봄이 오고 보니 늦었다는 건 봄이 왔다는 소리네요. 오고 보니까 너무 일찍 왔나 두려워합니다. 아니 봄은 왜 이렇게 일찍 온 거야 라고 두려워한다는 것은 원하는 일이 이루어지지 않았네요. 결국 임은 당신은 오지 않았습니다 라는 뜻이죠.
이미 오지 않으니까 얼마나 속상하겠어. 그래서 두려워요? 님이 오지 않아서 두려운 거야? 당연히 세모해야지. 당신이 오신다 했어요. 내게 있어서 시에서 매번 하던 얘기입니다. 당신 님은 항상 긍정. 좋아하는 당신님, 사랑하는 사람 얘기니까 시로 썼겠지. 그렇지 않으면 시로 쓰지도 않았어, 얘들아. 계속 갑니다. 그런데 철 모르는 아이들이요. 이미 철 모른다라는 단어부터 이미 세모라는 건 느껴져. 아이들이 뒷동산에 해당화가 피었다고 <laughs> 피었다고 다투어 말하기로 막 애들이 얘기하는 거죠. 해당화 피었다, 해당화 피었다. 아, 듣고 싶지도 않아요. 왜냐면 해당화가 피면 뭐래. 온다는 님이 안 왔는데. 피었다는 건 오지 않았는데 피었다는 건 오지 않았음을 더욱 각인만 시켜줄 뿐이잖아. 그래서 철 모르는 아이들이 자꾸만 해당화가 피었다라고 하는 말이 듣기가 싫어서 듣고도 못 들은 채 했더니 내가 들었지만 나 못 들은 채 해봤어요. 그러니까 안 들은 척하고 싶었던 거죠. 이렇게 철 모르는 아이들 좀 화나네요. 그쵸? 짜증나네. 그랬더니 야속한 봄바람은 나는 꽃을 불어서 날아다니는 꽃을 불어서 경대 위에 올려놓습니다. 그래요. 그냥 꽃바람 아니잖아, 얘들아. 야속한 봄바람이고요. 야속하니까 당연히 부정적이죠. 왜냐하면 얘가 이걸 경대, 경대는 화장대 거울 위에다가 올려놓을 거거든요. 그러니 봄바람이 세모라는 건 당연하고요. 바로 내 눈앞에다 갖다 놓을 거거든요. 내 눈앞에다 갖다 놓는데 굳이 경대라는 단어를 쓴 거 보니까 하고 갈까? 아, 요 단어를 보니까 화자가 여성이구나를 알 수 있게 해주는 건 기본. 어쨌든 내 눈앞에 갖다 놓으니까 모른 채 하려고 했지만 모른 채 할 수가 없잖아. 이제는 알아버렸잖아. 이걸 아는 순간 님이 오지 않았으면 각인이 되는데 어쨌든 알아버렸어요. 그래서 시름 없이 너무 속상하죠. 너무 속상해서요. 시름 없이 당연히 부정적 표현일 테고 꽃잎을 들어서 뭐라고 했냐면 입술에 대면서 너는 언제 피었니? 라고 물었답니다. 이 표현의 의미를 아시죠? 너는 언제 피었니? 대체 모른 척 하려고 하는데 언제 폈니? 우리 님은 오지 않았는데 언제 폈니? 우리 님이 꽃 피면 온다고 그랬는데 대체 넌 언제 폈니? 근데 왜 안 오니? 이런 의미가 들어간 거니 전체적인 이미지는 당연히 안타까움이 뚝뚝 묻어나네요. 사랑하는 님이 오지 않아서 너무나 그립고 안타까운 거죠. 결론입니다. 꽃은 말도 없이 나의 눈물에 비쳐서요 라는 소리는 이 말을 하면서 눈물을 흘렸을 테고요. 비쳐서 둘도 되고 셋도 됩니다. 그러니까 막 어른어른 하는 거지. 어른어른 할 정도로 눈물이 난다는 것은요. 나 너무 슬퍼요. 나 너무 슬퍼요. 못 들은 채 하고 싶어요.
해당화가 우선은 기본적으로는 일반적인 한용운의 시하고 아주 살짝 다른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원래 한용운의 시가 유명한 이유는, 그래서 이 작품이 막 여러분들한테 알려지지 않은 이유는, 유명하지 않은 이유는 한용운의 시는 님을 항상 그리워합니다. 이미 왔으면 좋겠어요. 당신이 왔으면 좋겠는데 오지 않아서 속상하고 부정적인 상황에 있는 것은 맞지만 아니야, 언젠가는 님이 오리라 믿습니다. <laughs> 알고 있잖아. 그래서 뭐 우리 항상 알고 있는 아, 님은 갔습니다. 님은 갔지만 결국 맨 마지막에 오리라고 믿습니다. 이런 재회에 대한 소망과 믿음을 가지고 있는 시들이 많아서 그런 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용운의 시가 사실 유명한 거긴 한데 이 작품은 좀 살짝 다르죠. 그냥 시름 없이 님이 오지 않은 것에 대한 안타까움, 슬픔으로 끝나고 있다라는 거. 하지만 뭐 이런 시도 한용운의 시니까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그래서 조금 더 작품 가지고 제가 확인을 한번 해드리자면 요 당신에 대한 얘기 잠깐만 하고 갈까요? 매번 하는 얘기야. 물론 이렇게까지 공부 안 해도 만약 이게 수능에 나온다면 보기 조건에 나올 거예요. 일제강점기의 시이며 운운하면서. 그래서 한용운이 원하는 대상은 어쩌고 저쩌고 나올 거기 때문에 뭐 나오니까 거기에 맞춰서 아, 이게 조국의 광복을 원하는 거구나 까지. 아니 그냥 단순히 우리의 조국이라고 해도 좋아요. 해도 좋지만 만약에 이게 내신까지 나올 경우를 대비하자면 단순히 사랑하는 사람 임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부처를 존경했던 스님이었다는 점을 감안하자면 그냥 단순히 부처님이라고 해도 좋지만 진리를 구도하기 위해서 진리를 추구하고 다녔던 절대적인 어떤 진리라고 봐도 돼요. 다양하게 볼 수 있다. 그래서 항상 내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다양하게 볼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동그라미 세모만 해도 문제는 풀리는 거야. 이런 것까지 외울 필요는 없어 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래도 지금은 배우는 시간에 내신을 고려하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봐두시고요. 자, 어찌됐든 이렇게 절대적인 님이 오신다라고 했는데 오지 않았죠. 님은 언제 온다고 그랬냐면 해당화가 피기 전에, 그러니까 필 때쯤, 그러니까 봄이 왔을 때를 생각을 했거든. 그러니 여기서의 봄은 첫 번째, 원래 님이 오기로 약속한 시간이죠. 그러니 당신이라고 적을까요? 당신이 오기로 한 시간이니까 어떻게 보면 긍정적인 거야. 그래서 처음에는 봄이 오기를 기다렸거든요. 그런데 막상 봄이 오고 보니까 너무나 두렵고 싫어요. 왜? 안 오셨거든요. 그러니 다시 얘기하자면 당신이 오지 않는 시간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럼 어떻게 보면 두려운 부정적인 시간이 되죠. 그러니 얘를 딱 잘라서 동그라미 세모 하기가 조금 애매한 그런 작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찌됐든 두 가지 의미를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들 교재에 이것은 핵심이다라고 나와 있는 거에 내가 이 해당화 핌에다가 해당화에다 써놓은 거 보이십니까? 봄과 해당화는 같은 의미로 보세요. 그랬을 때 해당화 뭐라고 했냐면 그리움과 야속함의 감정을 매개하는 사물이다라고 써놨거든. 그리움, 그리움. 오기로 했으니까. 근데 안 왔으니까 야속함. 이 두 감정을 같이 가지고 있는 그런 소재라고 볼 수 있다. 봄의 이미지나 해당화 이미지. 그래서 잘 정리해 두시면 됩니다. 제가 정리해 놨어요. 그거 정리가 되셨으면 이제 마지막으로 다시 올라가셔서 EBS에서 한 표현 몇 가지만 정리하겠습니다. 자, EBS에서는 해당화를 첫 번째 줄에 이렇게 표현했네요. 당신이 화자에게 했던 약속을 환기시켜준다 라고 얘기를 했죠. 왜냐하면 해당화가 피면 온다고 했으니까 그 온다던 약속을 환기시켜주는 소재 맞죠? 이런 표현으로도 쓸 수 있다는 거. 자, 옆에 뭐뭐 씁니다, 씁니다 보이세요? 사실 꼭 씁니다가 아니어도요. 존댓말이면 다 경어체가 쓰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능에서는. 그런데 기본적으로 막상 물어볼 때는 이렇게 씁니다라는 극존칭을 쓸 때 얘기를 하긴 하는데 사실 존댓말은 다 경어체예요. 자, 어찌됐건 경어체 보시라고 제가 표시를 파란색으로 해놨으니까 확인하셔서 경어체를 구사해서 뭔가 경건한 님에 대한 님을 조금 더 높이고 싶은 그런 이미지를 잘 드러내고 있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고요. 제가 거기다가 가로쳐놨지만 경어체를 구사해서 경건한 분위기를 드러내고 있다라는 EBS 표현 뒤에다가 가로쳐 놓은 거 있죠. 녹색. 제가 항상 표현법은 녹색으로 해놓거든. 그 녹색의 가로는 뭐냐면 씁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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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웁니다, 비웁니다, 비웁니다가 계속 반복적으로 쓰이고 있고 맨 끝부분이 반복해서 쓰이면 우리는 각운이 쓰였다라고 하는 거 알고 계시죠? 요거 한 번만 제가 보여드리려고 체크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는 다 여러분이 하시고요. 쭉 내려오시면 너는 언제 피었니? 요 표현 EBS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자연물에 건넨 화자의 말을 인용하여. 그쵸? 인용했잖아요. 따옴표 보이지? 자연물에 요거 해당화잖아. 말을 화자가 건넨 거죠? 그것을 인용해서 주제를 강조하고 있다. 여기 님이 오지 않아서 안타까워요. 이 주제가 잘 강조되고 있죠. 자, 야속한에다가 EBS에서 뭐라 그랬냐면 쭉 내려오세요. 외면하고 싶었던 시간의 경과를 인지시킨 존재에 대한 원망이죠. 외면하고 싶었거든요. 시간의 경과, 이미 봄이 왔음을. 그런데 그걸 인지시켜서 야속해라고 표현을 했다는 건 여기다가 하나만 쓰고 갈까? 원망의 감정이 있다라고 볼 수 있다라고 EBS에서 얘기했고, 자, 밑에 시름없이 라고 하는 거 EBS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간절한 기다림이 허망해버린 상황. 간절히 기다렸는데 결국 안 왔잖아요. 그러니 허망해버린 시간, 그 상황에 대해서 느끼는 어떤 서글픔, 허망함 같은 감정 표현이다라고 얘기를 했네요. EBS 어떻게 보는지 알지? 마구 외우려고 한다기보다 아, 네, 이 표현 맞아요. 아, 이렇게 보는구나. EBS에선 이런 표현을 이렇게 보는구나.
가 중요한 이유는 얘들아 다시 한번 마지막 정리해줄까? 그게 중요한 이유는 왜 중요하냐면 물론 EBS에서 이런 표현을 했으니까 이걸 활용해서 문제에 나올 수 있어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사실 문학이다 보니까 얘들아 문학은 자습서마다도 그렇고 약간의 해석본이나 약간의 방향을 살짝 다르게 표현하는 경우가 꽤 있어요. 자습서들도 보다 보면 선생님들도 살짝 다르게 얘기할 경우가 있는데 그런데 EBS가 어느 거 하나 이쪽이야 라고 얘기를 하면 우리는 아 살짝 다르게 표현할 수 있지만 이쪽이 아니라 이걸로 보겠다는 거구나로 암기하고 외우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필요한 겁니다. 제가 굳이 써주고 반드시 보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잊지 마세요. 자, 이 작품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